우리 진주 소싸움계에서는 보물입니다. 요번에 뭐 어른대에서도 이 위를 했고 참 대단한 분이에요.
자, 지금 들어오는 수가 백성률님의 누르고입니다. 뭐,
지금 이제 우리 이 소들 보면 소 발톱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사람들은 소털 깎기 한 사람이 한 삼, 사 년 쓰지만은 요 소들은 발톱 깎는데 얼마나 칠까? 십만 원 듭니다. 발톱 깎는데 이 소들 한 마리 깎는데. 그 요즘은 이제 조금 이제 이 합의를 해서 육만 원, 칠만 원에 지금 소들 발톱을 깎고 있죠. 오늘도 열두 마리가 우리 소들이 이제 발톱을 깎고 나왔습니다. 자, 라송이 더 하고 싶기는 더 하고 싶은데 뭔가 가자. 일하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에 한 마리 됐습니다.
씌워줘라. 씌워줘라. 뭐 생각할 게 어딨노?
자,
뭐 대가리 씌워주면 되지 마. 자, 호랑이 보여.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대가리야. 아, 라송 대가리 아프네. 이거 어째야 됐고. 가족 여러분 박수 한번 주이소.
아, 예.
뽀뽀나 한번 해보자 일단.
예, 누구를 보는 뭐 이름을 한 세 번 바꿨습니다. 다자바였다가 구야였다가 이제 누르고는.
이름 자꾸 바꿔서 하면 안 좋아요. 뭐 하다 안 된게는 뭐 이름 바꾼 사람들은 많더라 많어.
저도 이름 좀 바꾸고 싶어요.
뭐 이라고 뭐를 바꾸려고.
이름 좀 바꿔야겠어요.
이 복식이니까 이 단식으로 바꿔.
그러니까 이름 바꾸라는 거예요.
<laughs> 복식 경기보다는 단식이 낫다.
그래서 이름 바꿔야 되겠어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래 봤을 때 네 이름 그만 그대로 가는 게 평생 낫다고 막 그래서 살아.
자, 두 마리가 아직 뭐 발동이 좀 안 걸립니다.
아 요새 이름 아, 뭐,
자, 노고지리 불을 하고 있는 예, 라송. 약간 노고지리를 해도 뒤로 좀 갔죠. 예, 뒤가 약간 깨졌. 자, 이제 조금씩 이제 탄력을 받는 듯 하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갈 길이 멀습니다. 바랍니다. 이제 뭐 이제 힘을 좀 받았어요. 자, 이제는 뭐 머리를 못 뗄 겁니다. 머리 뗐다가는 역습을 당할 수가 있어요.
이 싸움소들은 자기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 일반 고기로 가는 소들은 자기 이름이 없지만은 이 싸움소들은 자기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싸우는 소들이죠. 라송가 누르고 이만 남아를 밀어붙여라. 라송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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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여튼 라송소 그 일단 좋은 점은 제가 머리 한 번 안 되는 걸 못 봤어요. 라송소가 이때까지 머리 안 되는 걸 한 번도 제가 본 기억이 안 나요. 자, 두 마리가 이제 탄력을 받았습니다. 자, 이제 밀고 있는 라송.
자, 울장을 보고 한 걸음 한 걸음 라송이 밀어붙이는데요. 약 육 미터를 남겨놓고 살큼살큼 밀어붙이는 라송. 가자. 가자 임마. 시간이 네 시에 맞춰야 되는데 내가 맞췄다 이가.
자, 저 누르고는 일단 목 감아 돌리기를 해야 되는데 라송이 받쳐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누르고도 뭐 나이가 아홉 살이니까 그런대로 실력을 갖추었기 때문에 아홉 살까지 온 겁니다. 실력이 없었더라면 아홉 살까지 올 수가 없죠.
올 수 없으면 어디 갔을까?
<laughs> 그것은 제가 예, 말할 수 없습니다.
빨대나 허거대.
자, 툭툭 치는 라송. 예.
자, 오늘 마지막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라스.
누르고와 라송의 만남이 진행되고 있죠.
저 라송의 눈을 보면 좀 못되게 생겼어요. 눈이 좀 자그마한 게 약간 들어가가지고 참 못되게 생겼어요.
저는 누구든지 뭔데 많이 샀습니다.
예.
그죠?
아무래도 눈이 툭 튀어나온 소는 겁이 많습니다. 라송 저는 간이 그냥 뭐 덥석만 해요. 그냥 뭐 아무 소나 뭐 머리 다 됩니다. 간이 크다는 거죠. 아, 또 뒤로 또, 하하.
자, 우리 어린이들 계단.
참, 라송이 영리하네, 영리해.